뱀독이 퍼져나간 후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픽픽 쓰러지는 이상한 현상들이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최근 미국 수중발레 선수가 물속에서 기절해 사망 직전 구조됐다는 소식이 전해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세계수영선수권대회 도중 선수가 수중에서 기절해 익사할 위기에 처하는 아찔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코치의 빠른 대처로 선수가 생명을 건졌습니다. 영국 비비씨 등 매체에 따르면 미국의 수중발레 국가대표 아니타 알바레즈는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열린 이천이십이 세계수영선수권대회 여자 개인 프리 이벤트 공연을 끝낸 뒤 수중에서 기절했습니다. 의식을 잃은 채 알바레즈가 그대로 물속으로 가라앉아 대표팀 코치 안드레아 푸엔테스가 지체 없이 뛰어들었습니다. 현장 사진에는 코치가 알바레즈를 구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손을 뻗어 물 밖으로 끌어올리는 모습이 생생히 담겼습니다. 곧바로 들것을 통해 이송된 알바레즈는 다행히 몸 상태를 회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비씨는 알바레즈가 지난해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있었던 올림픽 예선 경기에서도 루틴을 수행하던 도중 기절한 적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마르카 등 스페인 매체에 따르면 푸엔테스 코치는 짧은 순간이 한 시간처럼 느껴졌다. 구조요원들에게 물에 뛰어들라고 소리쳤지만 그들은 내 말을 알아듣지 못했다. 아니타는 숨을 쉬고 있지 않았고 나는 곧바로 물속으로 뛰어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아마 수영선수를 구한 대표팀 코치는 이것저것 생각할 겨를이 없었을 것입니다. 순간적인 판단이 사람을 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수영선수가 갑자기 경기를 마치고 물속에서 의식을 잃어버린 것일까요? 수중 발레에서 기절이 흔한 일인가? 라고 묻는다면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사례는 과거 수중 발레에서 거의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개인적 건강이나 특징, 상황 때문으로 보기에는 이렇게 의식을 잃고 쓰러지는 사례는 전 세계적으로 너무나도 많이 보고되고 있고 이는 과거에는 없던 전례 없는 수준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장소만 달랐지 우리나라에서도 비슷하게 의식을 잃고 쓰러지는 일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사일에는 대전의 한 편의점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진 편의점 직원이 출동한 경찰의 신속한 심폐소생술로 의식을 되찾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었습니다. 유월 이십일 미국 뉴욕 브루클린의 한 지하철역에서도 한 여성이 갑자기 쓰러져 선로 위로 떨어졌는데 이를 목격한 경찰이 지체 없이 선로에 뛰어들어 사람을 구해내는 장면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배경 영상에서 나오는 사람들이 쓰러지는 장면은 작년에 있었던 티비 촬영 현장이나 비디오 카메라로 촬영하던 공식 행사에서 사람들이 실시간 방송 중 쓰러지는 장면들을 모아놓은 영상입니다. 또 우리나라에서 지난 유월 십구일 오후 다섯 시 십오 분 행신역을 출발한 케이티엑스가 동대구역을 지나던 오후 일곱 시 이십 분께 이십 대 여성 승객이 갑자기 앞으로 넘어지며 복도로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승무원이 발빠르게 대처를 해 의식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또 인천 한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던 이십 대 남성이 의식을 잃고 쓰러져 병원으로 이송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든 기사들은 유월에만 나온 기사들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인천경찰청 부평경찰서 청천지구대 오십사 세 경위가 자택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져 병원에서 치료를 받던 중 숨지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과거에도 연속 야간 근무를 했어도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일 년여간 어떠한 계기로 인해 심각한 신체의 변화를 겪은 것일까요? 지난달 이십오일에는 팔달역으로 진입하던 삼 호선 열차 안에서 대구도시철도 운행관리원이 열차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진 오십 대 승객을 심폐소생술로 살려냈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산에 오르던 이십 대 젊은 청년이 의식을 잃고 쓰러져 헬기가 출동하는가 하면 의식을 잃고 쓰러진 사람들을 살려냈다는 훈훈한 기사들이 무수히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의식을 잃고 쓰러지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것일까요? 의식을 잃고 쓰러진 사람들에 관한 기사는 최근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기사로 나온 것만 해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 기사로 나오지 않은 사례들은 얼마나 더 많은 것일까요? 운동선수들의 사례는 기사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유독 최근 일 년여 동안 운동선수들의 혼절, 심정지, 사망 소식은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엔비에이 포틀랜드 구단 선수였던 파워포워드 케일럽 스와니건은 스물다섯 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사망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유는 자연사라고 합니다. 젊은 사람이 사망을 했는데 운동 중 충격을 받거나 다친 것도 아니고 자연사라니요? 우리는 과연 이십 대의 젊은 운동선수들이 자연사로 사망하는 사례를 과거에 얼마나 볼 수 있었을까요? 그러나 최근 일 년여간 신체 능력이 특출한 운동선수들이 아무런 이유가 없다는 자연사로 사망하는 사례가 눈에 띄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젊은 사람들의 뇌사 소식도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장기를 기증한 마음은 아름답지만 젊은 사람의 죽음은 소식을 접한 사람들의 마음을 숙연하게 합니다. 이전에도 이와 같은 소식들은 많았습니다. 배우 강수연 씨가 갑자기 쓰러져 결국 사망에 이르렀고 한 젊은 여성도 뇌사 상태에 빠지며 장기를 기증하고 하늘나라로 갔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이 모든 소식들은 최근 수개월 동안 벌어진 일들입니다. 일일이 열거하기도 어려울 정도입니다. 유튜브는 진실을 말할 경우 채널을 정지시키기 때문에 오늘은 더 자세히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지난 일 년간 기절, 혼절, 심정지, 뇌사는 과거 대비 수십 배에서 수백 배가 증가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는 사람들은 알 것이고 모르는 사람들은 이 영상을 보고 스스로 왜? 라는 질문을 하면서 지난 일 년간 무슨 일이 있었는지 떠올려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 일 년간의 세계적인 변화가 지금 일어나는 현상들의 원인인 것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잠시 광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레미티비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개설했습니다. 채널을 개설한 목적은 국회에서 올라오는 수많은 악법에 대해 함께 국회 입법 사이트에 반대하는 의견을 내 국민의 목소리를 내고 현재 세계가 직면한 그레이트 리셋과 국내외 정세 등과 관련된 정보를 함께 공유하기 위해서입니다. 오픈 카톡방은 예레미티비로 카카오톡에서 검색하셔도 찾을 수가 있고 예레미티비 커뮤니티 게시글에 달아놓은 링크나 영상 설명에 기재한 링크를 직접 클릭하고 들어오실 수도 있습니다. 같은 생각을 공유하는 많은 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예레미티비 채널이 유튜브로부터 제재를 받을 상황을 대비해 서브 채널인 예레미티비 삼 채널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곳 예레미티비 삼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